트로트 가수 박지현이 일본에서 열리는 국제 트로트 경연 대회인 한일 가왕전을 준비하며 열심히 연습하고 있다. 박지현이 한국 대표로 발탁되어 이 대회는 나라의 독특한 트로트 문화를 세계에 소개하는 특별한 기회가 되었다. 오늘 아침 인천공항에서 박지현이 나타나 언론을 깜짝 놀라게 했다. 그녀의 일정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많은 팬들이 일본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 가수를 배웅하고 축복하기 위해 나타났다. 비밀 소식통에 따르면 박지현은 이 중요한 대회를 준비하기 위해 공항에 도착하였으며 회복과 정신훈련에 많은 시간을 보냈다고 한다. 팬들뿐만 아니라 트로트계의 유명 선배들도 많이 등장했다. 나훈아, 남진 등 유명 연예인들이 큰 꽃다발을 들고 박지현에게 축하와 격려의 뜻을 전했다. 이들과 같은 경험이 풍부한 아티스트들의 존재는 박지현에게 큰 힘이 되어줬다. 박지현은 한국 국민들의 많은 희망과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 그녀는 전통 트로트 정신과 문화를 대표하는 나라의 자랑이며 한일 트로트 왕대회에서 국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보였다. 박지현의 한일 트로트 왕 대회 여정은 개인적인 행사일 뿐 아니라 국내 트로트 음악 애호가와 팬 커뮤니티 전체의 자랑이다. 그녀는 포크 음악 산업에서 영향력이 큰 팬들뿐만 아니라 동료들과 선배들로부터 뜨거운 지지를 받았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서는 해시태그 박지현 V 대세가 온라인 커뮤니티의 주목을 받고 있다. 팬들은 공항에서 박지현의 사진과 동영상을 공유하며 대회에 대한 설렘과 걱정을 드러냈다. 연예 정보 사이트들도 이 재능 있는 여가수의 모든 움직임을 끊임없이 보도하고 업데이트한다. 박지현은 음악가들과 프로듀서들의 지원과 함께 콩쿠르에서 연주할 특별한 곡들을 골랐다.